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혜빈이에요. 오늘은 인천의 석남초등학교에 왔는데요. 이곳은 올해로 개교한 지 칠십육 년이 되어서 칠십육 번째 생일을 맞이하고 있다고 하네요. 뭐예요? 어, 어, 그니까 다시 얘기해.
오늘 주제.
그리고 이 학교는 아이들이 자연과 어우러져서 놀 수 있는 숲학교라고 해요. 이 과연 숲학교는 어떤 곳일지 제가 오늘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보이세요? 칠십육 번째 생신이 되는 학교의 지킴이 나무 느티나무라고 하네요. 친구들도 멋지고 참되, 아, 나무가 하는 말이구나. 참되게 다, 자라길 바란대요. 느티나무 할아버지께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그러면은 돌발적으로 석남 두 글자로 혹시 이행시 가능하실까요?
아, 삼행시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석남 초까지 그럼 삼행시로 한번 제가 오늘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네.
석,
아, 성남에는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남,
남들에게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정말요?
네, 초자연 속에 숲밭을 놀이터가 있답니다.
초. 준비하신 거 아니죠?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석남초등학교는 어, 작년 어, 구월 일일자로 해서 행복배움학교가 되었습니다.
이곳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설명이요?
네.
아, 말 그대로 숲속에 있는 놀이터고요.
네.
아, 도시에서 접할 수 없는 그런, 그런 숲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해주기 위해서 학교에서 특별히 제작한 그런 놀이터입니다.
어. 그럼 놀이터로 삼행시 한번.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수업 듣고 있어요?
숲 체험이요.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꽃들이 심어져 있거든요. 이 꽃들이 어떻게 해야지 잘 자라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친해지기 위한 혜빈 씨의 노력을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뭐 하러 나온 거예요?
네. 저요? 놀려고 나왔어요.
지금 그러면 자유시간인가요?
네, 체육 시간이에요.
아, 체육 시간이에요? 체육 시간에 그럼 주로 이렇게 나와서 노는 건가요?
네. 네.
그러면 어떠한 놀이를 가장 즐겨하고 있어요?
저 그네 타기요.
몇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요.
아, 삼 학년.
어, 지금 여기는 급식실인 것 같은데 어린 친구들이 비건 버거를 만든다고 해요. 자연 친화적인 학교여서 채식을 위주로 한다고 해요. 비건 거, 거, 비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햄버거요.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혹시 지금 아이들 무슨 시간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네. 지금 아이들이 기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소고기가 들어간 대, 다시, 다시 해도 돼요?
네.
비건 간식을 만들고 먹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그럼 이 고기가 콩 고기인 건가요?
네, 맞아요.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자라나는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기후 위기 대응하기 위한 저희는 콩고기를 활용한 비건 버거를 만드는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음, 나는 토마토만 뺏어 먹을 거야.
왜 햄버거를 안 먹고 토마토만 먹어요?
그냥요.
아, 그냥요? 지금은 이제 바깥에 벽에 꽃이 떨어지고 나면 그곳에 아이들이 직접 꽃도 그리고 그 벽화를 그릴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그 과정을 위해서 이론 수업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한번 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벽화를 어떤 과정으로 그리는지, 어떤 벽화들이 있는지 그거를 지금 아이들한테 학습하는 이제 시청각 교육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짚라인 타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아, 이미 한 번 탔어요. 한번 타보세요.
어, 네, 한번 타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타도 괜찮은 거 맞아요?
그럼요, 저희 타요.
아, 그럼요.
네네.
괜찮아요.
보세요.
어, 어, 박수를 해주세요. 어, 감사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나비 만들고 있어요.
오, 되게 쿨한데. 우와, 나비다. 어, 어, 왜 없어요? 지금 뭐 하세요?
모래성 만들고 있어요.
모래성이요?
네. 오빠들 됐다.
오, 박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소나무 대해서요.
네?
소나무 대해서요.
소나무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오늘 수업은 저희가 소나무 동산에 있는 많은 소나무들에 대해서 깊이 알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그런 기회를 한번 가져보고자 마련된 수업이고요. 소나무의 한살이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그냥 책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책에서 얻은 지식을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직접 보고 느끼고 할 수 있어서 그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앎이 삶이랑 연결되어서 오래 아이들 기억 속에 남는 것 같아요.
오, 좋은데요?
네.
앎이 삶이랑 연결.
네. 그래서 <laughs> 네.
명언 제조기 아니십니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는 인천 석남초등학교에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저기가 원래는 버려진 공간을 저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숲 놀이터로 만들어서 너무 잘 활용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저 어린 시절에는 눈으로 보면서 시각적인 효과, 청각적인 효과 이런 거를 다 같이 함께 하니까 아이들이 그런 거를 더 기억하고 오래오래 생각하고 이게 아마 엄청난 큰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 끝이 났습니다. 갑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안녕!